오늘 형이 전화했는데 도연이 결혼 날짜 잡았다더라. 어머, 그래? 안 그래도 지난번 만났을 때 형님이 정말 마음에 드는 며느리감이 생겼다고 좋아서 입이 귀에 걸리셨던데 벌써 날을 잡았구나? 응, 근데 신부 고향이 부산이라 결혼식을 부산에서 하기로 했다는 것 같아. 부산? 아니, 형님이 그렇게 일방적으로 신부 측에 맞춰주겠다고 하신 거야? 그렇지. 신부 아버지가 부산에서 오랫동안 교수로 재직하셔서 그쪽 손님이 엄청나게 많을 것 같다고 하더래. 우리야 뭐 형도 이미 희망퇴직했고 친척도 없어서 단촐하잖아. 그래서 그쪽에서 하시라고 편의를 봐준 것 같더라고. 그래? 형님 성격에 무슨 바람이 불어서 그렇게 상대방을 배려해 준 거지? 솔직히 내가 아는 형님이라면 신부 때문에 부산까지 가서 하는 결혼식은 상상도 못할 것 같은데. 우리끼리 얘긴데 사돈네가 엄청 재력가라는 것 같아. 형이 그러더라. 그쪽에서 신혼집도 사주기로 했다고. 그것도 강남에. 뭐? 강남의 아파트를? 아, 그래. 애들이 둘 다 강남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일하잖아. 그래서 출퇴근 편하라고 거기다 집을 사준다고 해서 지금 그쪽으로 신혼집 알아보고 있는 중이래. 그러니까 형수가 어쩔 수 없이 그쪽 눈치를 많이 보는 것 같더라니까. 아, 꼬투리 잡기 좋아하는 형님이 왜 그렇게 며느리감을 입에 침이 마르게 칭찬했는지 이제야 알겠네. 고등학교 교사라 직업도 좋고 거기다 사돈댁도 빵빵하니 마음에 쏙 들었던 거구나. 그래도 부산은 생각도 못했는데 오가는 시간이 한참 걸리겠네. 그렇겠지. 결혼식이 토요일이니까 아예 금요일에 퇴근하면서 기차 타고 내려가는 게 좋겠어. 형이 늦지 말라고 신신당부하던데 당일 이동하다 괜히 늦으면 안 되잖아. 쫓기는 것보다야 그게 낫겠지. 괜히 그런 날 늦었다가는 어머님이랑 형님한테 한 소리 듣기 십상이니까. 저에게는 나이 차이 많이 나는 형님이 한 분 계십니다. 한데 그런 형님의 아들이 부산에서 결혼식을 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평소에도 형님은 저를 어린애 대하듯 무시하고 잔소리가 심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혼식에 늦지 않도록 조심해서 괜한 욕을 먹지 말아야겠다고 마음먹게 됐답니다. 두 달 후, 형님, 결혼식 준비는 잘 마무리하셨어요? 아직 정신없지. 근데 동서, 한복은 준비했어? 네? 한복이요? 그래. 설마 이런 행사에 작은 엄마가 한복 입어야 하는 거 모르는 건 아니지? 아, 네. 아, 그러네, 형님. 저는 도연이 결혼식에 못 갈 것 같아요. 죄송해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우리 아들이 결혼한다는데 동서가 안 온다는 게 말이 돼? 아, 사실 저희 엄마가 요즘 상태가 너무 안 좋으세요. 지난주에도 잠깐 정신을 잃으셔서 중환자실에 계시다가 이제 일반 병실로 옮긴 지 며칠 안 됐거든요. 저희 엄마 편찮으신 거는 알고 계시죠? 그래, 췌장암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결혼식에도 못 올 정도는 아니신 거 아니야? 네? 아, 서울이면 저도 어떻게 움직여보려고 했는데 부산에 가는 건 아무래도 좀 불안해서요.
거기다 제가 장녀잖아요. 엄마 간병도 제가 하고 있고 자리를 비우기가 좀 무서워서요. 아니, 그 집에는 딸이 셋이나 있는데 왜 자네만 사돈어른 간병을 해? 다른 딸들은 뭐하고? 아무튼 우리나라는 이게 문제야. 장녀 장남이 무슨 동네 북도 아니고 집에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불려다니면서 개고생시키잖아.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동생들은 일도 하고 애들도 아직 어려서 그래도 사정이 좀 나은 제가 하기로 한 거예요. 대신 주말에는 동생들이 교대로 와서 하고 있고요. 아, 그럼 잘 됐네. 주말에는 동생들한테 병원 맡기고 결혼식 오면 되는 거지. 뭐가 문제라고 핑계야. 아, 그런 게 아니라 엄마 안정 찾으신 지도 얼마 안 됐고 제가 마음이 안 놓여서 그래요. 아무래도 엄마 곁에 있어야 할 것 같아서요. 아, 뭐야? 그게 의사 소견이야? 의사가 가족들 전부 꼼짝도 하지 말고 사돈어른 옆에 붙어 있으라고 했어? 어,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그것 봐. 동서 이야기 들으니 일반 병실로 옮기시고 오히려 상태가 좋아지신 것 같은데 뭐가 문제라고 그래? 막말로 치료야 의사들이 하는 거지 동서가 옆에 있다고 뭘 할 수 있는데. 거기다 혼자 집에 계시는 것도 아니고 의료진 지천에 있는 병원에 계시는데 무슨 걱정이냐고. 지금은 괜찮아도 연세도 많으시고 환자 상태는 모르는 거잖아요. 아니, 결혼식이 무슨 삼 박 사 일이라도 돼? 정 불안하면 새벽에 일찍 내려와 결혼식만 보고 바로 올라가면 될 거 아니야. 요즘 서울역에서 고속열차 타면 차 막히는 서울 시내보다 더 빨리 올 수 있는 게 부산이야. 내가 어디 홍콩에 오래, 미국에 오래? 기차 타고 두 시간이면 되는 부산에 오라는 거잖아. 동서도 머리가 있으면 생각이라는 걸 좀 해봐. 우리 집안 형제라고는 딱 동서네랑 우리 둘뿐이잖아. 근데 동서가 안 온다는 게 말이 돼? 그 사람이랑 미진이는 보낼 거예요. 저만 빠진다는 건데 그게 그렇게 큰일 날 일이에요? 아, 당연하지. 안 그래도 내가 손님이 없어서 걱정하는 거 뻔히 알면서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해. 가뜩이나 손님도 없는데 먼 부산에서 하는 결혼식에 동서도 안 온다면 누가 오겠어? 아니, 제가 집에서 놀면서 안 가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사돈댁에서도 거리가 멀어서 손님 없는 거는 이해하실 거고 제 사정도 설명을 하면 왜 못 왔는지 납득하실 거예요. 납득은 무슨? 내가 납득이 안 되는데 누구를 납득시키라는 거야? 잔소리 말고 그날 제대로 한복 갖춰 입고 사돈댁에 인사드리고 사진도 찍고 가. 결혼식이 두 번이야, 세 번이야? 우리 아들 평생에 한 번 있을 일이야. 아무리 사돈어른이 투병 중이시라고 해도 병원에서 전부 대기하라고 한 것도 아니라며. 일반 병실에 계신 거면 하루 이틀 사이에 무슨 일 절대로 안 생겨. 조카의 결혼식을 앞두고 병세가 나빠진 친정엄마를 간병하기 위해 결혼식에 참석할 수 없다는 말을 전하자 형님은 길길이 날뛰며 화를 냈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던 저는 결국 동생에게 간병을 맡기고 부산에 내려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날 밤. 엄마, 저 아무래도 토요일 날 결혼식에 잠깐 다녀와야 할 것 같아요. 그래, 조카가 결혼한다고 했지? 그럼 가야지. 엄마 걱정하지 말고 잘 다녀와. 엄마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자리 비워서 미안해요. 시댁 일인데 당연히 참석해야지. 안 그래도 너 친정 일에 시간 뺏기는 거 죄송스러운데 나 때문에 그런 중대사에 빠진다는 게 말이 되니. 그날 둘째가 일찍 오기로 했으니까 안 먹히더라도 식사 잘 챙겨 하세요. 아침에 기차 타고 내려갔다가 식만 보고 바로 올라올게요. 그래, 그래. 그렇게 저는 억지로 부산에 갔고 결혼식 내내 불편한 마음으로 자리를 지키다 식이 끝나자마자 서둘러 기차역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동생에게서 전화가 걸려왔고 불안한 마음으로 전화를 받은 저는 뜻밖의 소식을 듣고 기차역에 주저앉아 펑펑 울어야 했습니다. 다음 날. 당신 뭐 좀 챙겨 먹어야지. 그러다 장모님 장지에 모시기도 전에 당신도 쓰러지겠어. 내가 지금 밥이 넘어가겠어요? 내가 작년대 엄마 임종도 못 지키고 무슨 염치로 살겠다고 밥을 먹어? 아휴, 미안해. 그때 당신이 억지로 간다고 해도 내가 말렸어야 하는 건데 하필 그날 장모님이 쇼크로 돌아가실 줄은 꿈에도 몰랐어. 미안해 정말. 멍청한 내 탓이지 누구를 탓해. 그깟 결혼식이 뭐라고. 아무리 형님이 잔소리를 하고 화를 내도 무시했으면 그만인데 별일 없이 넘어갈 거라고 생각한 내가 바보야. 그 결혼식 안 가면 형님이랑 어머님이 또 얼마나 걸고 넘어질지 그게 너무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내가 입이 열 개라도 진짜 당신한테 할 말이 없어. 장모님께도 면목 없고. 미안해. 제가 조카의 결혼식에 참여하기 위해 자리를 비운 그날 저희 친정엄마는 갑작스러운 쇼크를 일으켜 그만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물론 의료진들조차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긴 하지만 결혼식으로 자리만 비우지 않았더라면 임종을 지킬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에 가슴을 치며 울어야 했습니다. 오 년 후 주인공 딸 결혼식 날. 저기 아침에 형한테 전화가 왔는데 급한 일이 생겨서 오늘 미진이 결혼식에 못 올 것 같다네. 뭐라고요? 아니 갑자기 왜? 무슨 안 좋은 일 생긴 건가? 그건 아닌 것 같고 아무래도 사업 시작하고 얼마 안 된 시기라 가게를 비우기가 어려운 것 같아. 그런 갈비집이야 주말에 손님이 더 많은 법이잖아. 그래요? 아주버님이 그러시다면 어쩔 수 없죠. 그래도 형님이랑 도연이 내외는 오는 거죠? 아, 그게 형수님도 가게 때문에 정신없고 도연이네도 다른 일이 있는 모양이야. 네? 아, 그럼 미진이 결혼식에 큰 집에서는 아무도 안 온다는 거예요? 아휴, 사정이 있다는데 어쩔 수 없지. 형도 무지 미안해 하더라고.
근데 못 오면 못 온다고 형님이 나한테 미리 연락이라도 한번 하시지. 지금까지도 이런 방구가 없네. 내가 그랬으면 아마 어머님이 한 소리 하셨을 텐데 형님이니까 이것도 아마 그냥 넘어가실 거예요. 두고 봐요. 어머니가 뭐라고 하신다고 무슨 소용이 있어. 사정이 있으니 우리가 이해해야지. 안 그래도 형이 당신이랑 미진이한테는 꼭 미안하다고 전해달라고 했어. 그래, 좋은 날 열내봐야 나만 손해지. 옆에 붙어서서 잔소리하는 형님 없으니 오히려 좋다고 생각해야겠네요. 근데 우리는 그때 빠듯한 살림에도 축의금을 이백만 원이나 했는데 형님네는 얼마나 하실지 모르겠네. 그때 어머님이 형제간은 둘뿐이라고 넉넉하게 넣으라고 신신당부하셨잖아요. 아주버님네 갈비집도 잘 되는 모양이던데 두둑히 넣으시려나? 아, 모르지 뭐. 아, 그래도 우리가 도연이 때 넣은 만큼은 주지 않겠어. 조카가 결혼식을 치른 지 오 년 만에 저희 딸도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당일이 되어서야 형님네 가족이 전부 급한 일이 생겨 결혼식에 참여할 수 없다는 연락을 받게 됐습니다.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지만 오죽 급하면 그랬을까 싶어서 마음에 담아두지 않기로 하고 결혼식을 치른 후 집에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 아, 어제 너희 시댁 어른들까지 다 오셔서 우리 딸 축하해 주시니 너무 감사하더라. 내가 엄청 고마워했다고 꼭 말씀드려. 음, 걱정 마 언니. 미진이 너무 이쁘고 신랑도 한인물 한다고 우리 시부모님들이 엄청 칭찬하셨어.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네. 시부모님 배웅은 잘 해드렸고? 아, 그럼 며칠 더 계시다 가시라는데 농사일 바쁘다고 그냥 내려가셨어. 사돈 어른들은 그렇게 바쁜 와중에도 멀리서 와주셨는데 우리 형님네는 가게가 얼마나 바쁘다고 온 식구가 식장에는 코빼기도 안 비쳤는지 모르겠다 진짜. 어, 언니, 안 그래도 내가 이 얘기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한참을 고민했거든. 응? 무슨 얘긴데 고민을 해? 사실 나 오늘 고속버스 출발 시간에 여유가 있어서 백화점에 갔었거든. 거기서 시부모님 겉옷 하나씩 사드리고 나니까 식사 시간이 됐더라고. 근데 그 근처에 언니 형님네 식당이 있는 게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서 두 분 고기도 좀 사드리고 사돈네 매출도 올려줄 겸 거기 찾아갔었어. 전에 언니랑 한번 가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겠더라고. 어머, 거기를 갔었다고? 응. 근데 언니네 형님이랑 아주버님이 안 보이시더라? 그래서 내가 인사나 드릴까 해서 직원한테 어디 가셨는지 물어봤어. 근데... 근데 왜? 무슨 말인데 이렇게 뜸을 들여? 아니, 언니 말로는 분명 가게 일로 바빠서 못 왔다는 아주버님이 글쎄, 어제 골프 여행을 가셨다는 거야. 그것도 동남아로 온 가족 전부. 뭐? 너 그게 정말이야? 네가 잘못 들은 거 아니고? 아니, 내가 분명히 들었어. 거기다 우리 계산하는데 언니네 아주버님이 직원한테 별일 없는지 전화까지 하셨더라고. 내가 얼핏 들으니까 베트남에 간 것 같던데? 아, 어이가 없으니 말이 다 안 나오네. 아니, 그러니까 장사가 바쁘다고 조카 결혼식에도 안 오더니 여행을 갔단 말이야? 그것도 온 가족이 다. 우리 애 결혼식이 일주일 전에 정해진 것도 아니고 석 달 전부터 말해놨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 그러니까. 거기다 언니가 그 집 아들 결혼식 가느라 엄마 마지막 가시는 길도 못 지켰는데 내가 가만히 있으려니까 속에서 우라가 치밀어서 도저히 입 닫고 못 있겠더라. 언니도 그 집에 너무 치여 살지 말고 할 말은 좀 하고 살아. 내가 다 속상하더라니까. 아, 그래, 알았어. 말해줘서 고마워. 네가 말 안 해줬으면 난 또 아무것도 모르고 깜빡 속을 뻔했지 뭐야. 거기다 그 사람들 결혼식 끝나고 지금까지 축의금은커녕 전화 한 통도 없었어. 사람을 우습게 봐도 정도가 있어야지. 내가 이번에는 억울해서라도 절대로 그냥 못 넘어가. 생각지도 못한 여동생의 얘기를 들은 저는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일이 바빠서 못 온다던 형님네 가족은 골프 여행을 가느라 저희 딸 결혼식에 참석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동안 형님의 온갖 횡포와 갑질을 참아왔지만 그 사건만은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일주일 뒤 형님에게 자세한 이유를 따져묻기 위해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아니, 동서, 무슨 급한 일이기에 안 그래도 피곤한 사람을 여기까지 오라가라야. 피곤하세요? 아직 시차 적응이 안 되셨나 봐요. 시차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여행은 즐거우셨어요? 안 그래도 얼굴이 아주 많이 탄 것 같네요. 우리가 아무리 늙어가도 선크림 같은 건 좀 챙겨 바르셨어야죠. 골프장이 얼마나 땡볕인데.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골프라니? 형님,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저는 형님이 말씀은 막 하시지만 그래도 우리 사이에 그간의 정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도현이 결혼식 가느라 우리 엄마 임종도 못 지켰지만 그것도 다 내 탓이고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고 생각하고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려고 노력했다고요. 아휴, 또 그 얘기야? 벌써 오 년도 더 지난 일을 도대체 언제까지 우려먹을 거야? 그 일은 나도 유감이라고 말했잖아. 근데 솔직히 그건 동서의 선택 아니었어? 그렇게 걱정됐으면 동서가 안 오면 됐을 거 아니야. 막말로 내가 동서 머리끄덩이를 잡아서 끌고 가길 했어? 쌍욕을 했어? 동서가 오고 싶어서 제 발로 왔으면서 의사도 예상 못했던 갑작스러운 일에 왜 나를 원망해? 작은 엄마가 조카 결혼식에 참석하는 게 당연한 일이지. 그걸 왜 지금까지 꽁하게 마음에 담고 있냐고. 그래요? 작은 엄마가 조카 결혼식에 가는 건 당연한데 큰엄마는요? 큰엄마는 조카 딸 결혼식에 안 오고 축의금도 안 보내는 건 그럼 뭔데요?
아, 아니. 아, 그건 바빠서 그랬다고 했잖아. 동서한테는 말하지 못할 정말 피치 못할 일이 있었어. 제가 다 알고 묻는데 언제까지 눈 가리고 아웅하실 거예요? 형님네 온 가족이 우리 미진이 결혼식은 안중에도 없이 동남아로 골프 여행 다녀오신 거잖아요. 아, 누가 그래? 우리가 베트남에 골프 치러 가는 거 누가 보기라도 했대? 아, 제가 언제 베트남이라고 했어요? 그냥 골프 여행 가셨다고 했지. 이래서 죄짓고는 못 사는 법이에요. 아세요? 그, 그런 게 아니라. 아, 그래. 아니, 막말로 결혼식 안 가고 골프 좀 치러 갔다고 치자. 누가 일부러 조카 결혼식에 안 가는 사람이 있어? 우리도 다 사정이 있었다니까. 무슨 사정이요? 미진이 날 잡았다고 한 게 벌써 석 달 전이에요. 근데 어떻게 그걸 다 알면서 하필 그날 여행을 갈 수가 있어요? 그것도 축의금 한 푼 안 보내고. 아유, 그건 골프 치다 보니까 깜빡해서. 동서 돈 때문에 이러는구나. 아, 그거 몇 푼이나 된다고? 동서네가 우리 도연이 결혼할 때 이백 보냈지? 그래, 그거 그대로 보낼 테니까 걱정 마. 아, 뭐예요? 형님은 사과라는 걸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이 상황에서도 그렇게 당당할 수가 있어요? 아, 내가 당당하지 못할 게 뭐 있어. 우리도 다 사정이 있었다고 하잖아. 사실 우리가 식당 열면서 사돈 어른한테 돈을 좀 빌렸어. 그래서 애들하고 사돈끼리 골프 여행을 한번 추진한다고 했는데 하필 사돈 어른이 그때밖에 시간이 안 된다는 거야. 그리고 비용을 우리가 내기로 했는데 마침 그때 여행이 땡처리 특가로 떴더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날 다녀오게 된 거야. 뭐예요? 그러니까 부자 사돈 눈치 보느라 하나뿐인 시조카 결혼식은 나 몰라라 했다 이거죠? 거기다 땡처리 특가요? 우리한테 사돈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서 그래? 아니 근데 그게 뭐 얼마나 대역죄라고 내가 동서한테 이런 것까지 설명해야 하니? 하, 그래요? 저한테 그러신 건 대역죄가 아니지만 이건 좀 죄가 되겠죠? 아니, 이게 다 뭐야? 어머나, 이 사진은 언제 찍은 거야? 제가 지난번에 분명히 말씀드렸죠. 반찬 재사용하지 마시라고요. 그러다 정말 큰일 난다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변한 게 없던데요. 사람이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면서 무슨 음식 장사를 한다고 그러세요? 아이 뭐야. 그래서 그걸 찍어서 뭘 어쩌겠다는 거야? 우리를 신고라도 하겠다는 거야? 당연하죠. 아무것도 모르고 기분 좋게 외식하러 오는 사람들한테 이런 몹쓸 짓 하는 거 더 이상 그냥 보고 있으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저도. 아, 동서, 왜 이래 정말. 그 사람 퇴직하고 이것저것 시작한 거 다 말아먹고 이제야 겨우 좀 자리 잡은 거 동서도 잘 알잖아. 이번에는 절대로 망하면 안 돼. 그러니 한 번만 눈 감아줘. 이제 다시는 그런 짓 안 할게. 정말이야.
진즉 좀 그러지 그러셨어요. 이번에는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 걱정 마. 아, 그리고 자네 이번에 마음 많이 상했지? 사람이 너무 염치가 없으니 오히려 뻔뻔해지더라고. 내가 동서한테 미안한 걸 왜 모르겠어? 그때 나 때문에 무리해서 부산까지 온 것도 그렇고 미진이 결혼식에 못 간 것도 내가 다 사과하려고 마음먹고 있었어. 근데 동서가 갑자기 따지고 드니까 나도 모르게 막 나가게 된 거야. 이렇게 사과를 잘하시는 분인 줄 알았으면 제가 좀 봐드릴 걸 그랬나 봐요. 근데 어쩌죠? 제가 그동안 형님한테 너무 당하다 보니까 이번에도 큰 소리 칠 거라고 생각해서 벌써 신고를 해버렸거든요. 아, 신고라니? 네, 구청에 신고했어요. 아마 지금쯤 갈비집에 단속 나와서 유통기한 지난 음식 가득 찬 냉장고도 살펴보고 반찬 재사용하는 것도 다 확인했을 거예요. 너 도대체 나한테 무슨 억하심정이 있다고 그런 짓까지 해? 너 때문에 우리 길바닥에 나앉으면 책임질 거야? 그걸 왜 제가 책임져요? 책임은 잘못을 하고도 뻔뻔한 형님이 지셔야죠. 뭐야? 이번 일로 우리 망하기라도 하면 내가 동서 가만 안 둬? 두고 봐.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양심에 찔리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저는 형님네가 반찬을 재사용하는 정황을 사진으로 찍어 구청에 신고했습니다. 그 일로 갈비집은 영업정지 처분을 받고 매출이 급락해 하루아침에 쪽박을 차고 말았습니다. 석 달 후. 동서 때문에 우리 갈비집 문 닫았어. 기어코 일을 이렇게 만드니 기분 좋아? 그게 왜 제 탓이에요. 제가 아무리 형님이 미워도 없는 일을 거짓말로 꾸며서 제보할 순 없잖아요. 솔직히 계속 그렇게 식당 운영했다가는 제가 아니어도 언젠가 신고 당했을 거예요. 그리고 영업정지는 보름이라고 들었는데 그 뒤에 일을 제대로 수습 못하신 건 형님 잘못이죠. 뭐야? 식당에 손님이 와야 변명이든 수습이든 하지. 온 동네에 우리가 영업정지 당한 거 소문 다 났는데 누가 우리 식당에 오겠어. 영업정지 끝나고 문 열었더니 개미 새끼 한 마리도 얼씬 안 했다고. 그럼 또 그 잘난 부자 사돈한테 돈 빌려서 다른 사업 하시면 되겠네요. 사돈 댁에서도 이제 더 이상은 도와줄 수 없다고 선을 그었어. 하긴 갈비집 차릴 때 도움받는 건 마지막이라고 그렇게 큰 소리 쳤는데 그 사람도 이게 다 내 탓이라고 매일 술 먹고 사람을 들들 볶아. 도연이 결혼식에 동서 억지로 불러서 앙심 품게 만들었다고. 나도 이제 지긋지긋해서 못 살겠다. 우리 황혼 이혼하면 그것도 다 동서 탓이야. 남의 집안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 속이 시원하니? 그러게 누가 양심 없이 장사하고 얌체같이 사시라고 했어요? 그게 다 남의 입장은 생각도 안 하고 이기적으로 산 벌이라고 생각하세요.
그 뒤로도 형님은 틈만 나면 저에게 연락해 원망의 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솔직히 일이 그렇게까지 커질 줄 몰랐던 저도 좀 안타깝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굳이 사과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저 형님이 모든 일의 원인이 자신에게 있음을 깨달아 마음을 고쳐먹고 바르게 살기를 바랄 뿐입니다.